네, 안녕하세요. 엔트리 비트브릭을 만나다, 네, 비트브릭 방송을 지금 하고 있는 청주교육대학교 부설초등학교 교사 박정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배울 내용은요, 우리 바로 백화점 주차장을 만드는 것을 배울 건데요. 왜 백화점 주차장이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백화점의 주차장을 이렇게 딱 들어갈 때 보면 차가 주차되어 있으면 그 위에 빨간불이 들어와 있고, 차가 이제 주차할 공간이 나와 있으면 초록불로 점등되어 있는 것을 보셨을 거예요. 제가 아이들이랑 수업을 하다가 이런 얘기를 하면 선생님, 저희 아파트도 그런데요? 네, 맞습니다. 저는 백화점만 그런 줄 알았습니다. 네, 차가 있을 때 빨간불, 차가 없어서 주차 가능일 때 초록불로 바뀌는 것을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을 하기 전에 학생들을 가르치실 때는 복습이 항상 있어야겠죠. 네, 우리 저번 첫 시간에 무엇을 했죠? 한 번씩 쭉 훑어 한번 볼게요. 자, 엔트리를 한번 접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어디였죠? 만들기에서 작품 만들기 한번 가볼게요. 네, 만들기에서 작품 만들기. 네. 그래서 뭐 취소. 좋습니다. 네, 여기에서 저희는 어디 블록으로 가야겠죠? 네, 맞습니다. 하드웨어로 가야겠죠. 제가 조금 안 보이는데 하드웨어를 연결합니다. 네. 그래서 하드웨어를 연결하기를 누르면, 네, 이런, 잠시만요. 떴죠. 네. 항상 저희는 비트브릭을 했었기 때문에 비트브릭 여기 앞에 뜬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비트브릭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연결 성공이라고 뜨고요. 네, 바로 이 비트브릭의 초록불이 점등됩니다. 요거를 항상 우리 학생들이 스스로 할 수 있게 만드셔야 돼요. 처음에는 선생님 안 돼요, 안 돼요 라고 말을 해도 한번 좀 인내심을 갖고 아이들 스스로 항상 접속할 수 있게. 네. 그래서 연결 성공이 뜨면 살짝 창을 닫아주고요. 네, 이렇게 네, 비트브릭 블럭들이 뜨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한번 복습을 한번 해 볼게요. 저랑 같이. 저희 처음에 피아노에 대해서 배웠었죠. LED 피아노. LED 피아노 할 때 중요한 블록이 뭐였나요? 네, 그렇죠. 버저음 64기가 있었죠. 그리고 시작에서 Q키를 눌렀을 때 여기까지 하면 다 된 거죠? 62도인 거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업그레이드 버전은 뭐가 있었죠? 네, LED 색 정하기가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정하기로 하면 바로 LED 피아노는 완성입니다. 네. 자, 기억나시죠, 선생님들? 자, 이제 두 번째로 가볼게요. 저희 두 번째는 뭐 배웠었죠? 네, 혹시 두 번째 기억나시나요? 네, 맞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두 번째 뭐 배웠죠? 근데 저희 제가 기억나기에는 버전 배웠고 센서 중에서 거리 센서 배웠을 거고요. LED도 배웠을 테고. 네, 두 번째 요 밝기 센서 기억나시죠? 네, 추억의 해지면 빛나리. 이 밝기 센서의 값을 어둡게 바꿔서 숫자가 줄어들면 어떻게 해라? 불이 켜져라. 명령어 기억나실까요? 네, 1번에다 연결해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복습을 하는 이유는 바로 지금 할 백화점 주차장 만들기와 코딩이 똑같아요. 네, 한번 볼게요. 어떻게 했죠? 네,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만일 뭐뭐라면이 이번엔 되게 중요했었죠. 만일 뭐뭐라면 어떻게? 만일 밝기 센서 값이 적다면, 밝기 센서의 값은 어디에 있다 그랬죠? 네, 바로 이 대상 없음. 아이들이 가장 헷갈려 하는 게 요것인데요. 요거는 한 번만 이렇게 복습을 해주면 금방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 네, 1번 밝기 센서 값으로 바뀐다 그랬죠. 자, 판단이 들어가는 거죠? 네, 뭐가 작다 크다는 판단이 들어갑니다. 자, 한번 계산의 판단에 가보면 네, 밝기 센서 값이 잠시만요. 네, 뭐 한 200, 120도 좋고요. 한 200보다 작다면 어떻게 해라? 불이 켜져라 가 되겠죠. 불이 켜져라. 아니면 어떻게 해라? LED 끄면 네, 요거 요대로 이렇게 붙여야 된다 그랬나요? 아니죠. 왜? 계속 반복해야겠죠. 그래서 흐름에서 계속 반복하기. 네, 반복하기. 네, 요렇게입니다. 아, 어렵지 않죠. 자, 복습을 한번 해봤고요. 요 어렵지 않은 코딩은 아이들한테 계속해서 좀 반복 학습할 수 있게 하는 것을 저는 좀 추천을 드립니다. 처음에는요, 익숙해질 때까지. 자, 이제 두 번째는 선생님 비트브릭 상자에서 어떤 것을 찾냐면 거리 센서를 찾습니다. 거리 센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distance sensor라고 하죠. 네, 이렇게 보면 자세히 보면 와이파이 모양으로 이렇게 좀 생겼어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이거 뭐 리을자 모양의 와이파이 모양 그려져 있는 거 한번 찾아보렴, 이렇게 거리 센서를 하고요.
네, 거리 센서 마찬가지로 우리 데이터 케이블로 좀 연결을 해줍니다. 자, 1번에다가 연결할 거예요. 데이터 케이블 연결할 때 어떻게 하라고 했죠? 네, 은색이 바깥으로 보이게 해서 꾹 눌러줍니다. 네, 꾹, 꾹 소리가 납니다. 네, 이렇게 눌러주고요. 다시 1번에다가 1, 2, 3, 4 뭐 어떤 번호에도 상관은 없습니다. 선생님들 1번에다가 전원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한쪽에는 LED, 왜? 불을 켜줘야 되니까요. 한쪽에는 LED, 한쪽에는 거리 센서. 자, 혹시 밝기 센서 확인 어떻게 한다 그랬죠? 잘 연결이 됐나? 그렇죠. 요 네 번째 마찬가지로 이 포트, 네, 1번 포트를 보시면 숫자가 막 왔다 갔다 움직이죠. 저 가까워질수록 숫자가 작아지고 이 거리 센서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이게 숫자가 네, 커집니다. 네, 요것을 활용하면 되겠죠. 자, 자동차와 거리 센서 간의 거리가 가까우면 어떻게 되라? 무슨 불이 켜져야겠죠? 빨간 불이 켜져라. 거리 센서랑 네, 자동차의 거리가 멀어지면 그렇죠. 초록불이 켜져라. 바로 그 명령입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저희 밝기 센서와 똑같겠죠. 밝기 센서랑 했을 때 블럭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밝기 센서 관련 추억의 해지면 빛나리를 했다면 아이들도 쉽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뭐가 필요할까요? 그렇죠. 만일 뭐뭐라면 아니면. 저 이제 그냥 바로 가지고 올까요? 뭘? 계속 반복하기. 네, 만일 뭐뭐라면 아니면. 자, 어떻게 해줘야겠죠? LED를 켜라. 네, LED를 켜라. 만일 명령어는 뭐 상관이 없습니다. 숫자가 작다면 빨간색으로 켜라. 나머지는 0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네, 아니면 어떻게 해라? 초록불이 켜져라. 네. 자, 이제 여기 어려운 부분이라 그랬죠? 여기에 들어갈 거. 자, 만일 뭐뭐라면에 들어갈 거. 자, 뭐뭐보다 작다면이니까 그거 어디에 있다 그랬죠? 자, 어디에 있다 그랬죠? 네, 판단입니다. 작다면 이것을 넣어줍니다. 자, 뭐가 작아야 됩니까? 그렇죠. 거리 센서 값이죠. 자, 거리 센서 값 어디 있다 그랬죠? 거리 센서 값. 자, 거리 센서가 뭡니까? 비트브릭이잖아요. 비트브릭에 있는 거니까 당연히 어디 있을까요? 하드웨어에 있습니다. 선생님, 거리 센서 값이 없는데요? 네, 값이 있습니다. 이렇게 값. 그쵸? 네, 요거 한번 가볼게요. 좋습니다. 거리 센서 값이 10보다 작다면, 10은 조금 너무 가까운 거야. 한 30으로 해볼까요? 30보다 작다면 빨간불이 켜져라. 아니면 파란불이 초록불이 켜져라. 너무 쉽죠? 네. 코딩은 간단한데요. 저희 뭐 간혹 저희 대회 같은 게 있잖아요. 어떤 대회, 그런 대회 같은 데 나갔을 때, 뭐 소프트웨어 대회 나갔을 때 코딩만 보지 않아요. 네, 대회를 어떤 것을 보냐? 아이들이랑 할 때 실제 이런 비트브릭에 나오는 이런 블럭들을 활용해서 주차장을 실제로 저는 만들어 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필통이나 지우개는 자동차가 되고 이것은 주차장이 돼서 한번 만들어 보라. 그러면 이 비트브릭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센서를 붙일 수 있게 여기 이렇게 네모난 게 있죠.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센서를 이렇게 붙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센서를 붙여서 자동차 한쪽 벽면이나 천장에다가 두면 되겠죠. 벽면이 더 정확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요것이 이렇게 이게 자동차라고 할까요? 그럼 이렇게 다가갔을 때, 이렇게 다가갔을 때와 멀어졌을 때 이렇게, 네, 주차장을, 네, 만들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주차장을 그렇게 만들어, 저희는 지금은 연습이니까 실제로 주차장은 만들지 않고요. 자, 이렇게 한번, 자, 실제로 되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거리 센서가 있고, 네, LED가 있습니다. 숫자가 조금 더 줄여볼까요? 한 20. 네, 해볼까요? 네. 자, 지금은 20보다 작지 않고 넓으니까, 자, 가까이 했을 때 어떤가요? 네, 거리 센서를 제가 이렇게 잡았습니다. 빨간불이 펴져. 자, 폈습니다. 네, 초록불이 되죠. 요 원리입니다. 자동차. 그래서 주차장을 만드는 것을 아이들과 함께 자신만의 주차장을 만들려고 하면 아주 재밌게 아이들이 할 수 있습니다. 자, 어렵지 않았죠, 이번 거? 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